안녕하세요. 갈치 낚시 한두 번 가려고 비싼 집어등을 사기에는 아무래도 부담스러울 거예요. 꼭 비싼 집어등 없어도 갈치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등이 있는 포인트는 집어등이 없어도 갈치를 잡을 수 있거든요. 좋은 포인트에 사람이 없네요. 이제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여기 밧줄 있어요?
네.
아, 그래.
어쩐지 좋은 포인트에 사람이 없나 했네요. 밧줄 너머로 던져봤는데 쉽지 않네요. 자리를 이동해 봅니다. 이렇게 가로등 밑은 치어들이 많이 모여들어 자연스럽게 집어가 되어 있습니다. 갈치가 가로등 밑에서 먹이 활동을 해도 보이는 갈치는 예민하여 입질을 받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로등 빛이 끝나는 저기 보이는 어둠 속을 공략해야 합니다. 보통 이런 곳은 갈치가 상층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루어가 수면에 떨어지면 여유줄을 잡아주고 바로 액션을 주기 시작합니다. 액션은 천천히 릴을 감아주면서 낚싯대를 툭툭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릴링하면서 툭, 릴링하면서 툭, 릴링하면서 툭, 릴링하면서 툭. 오케이, 입질 요렇게요. 가로등 빛이 끝나는 어둠 속으로 다시 캐스팅해 줍니다. 이번에는 위쪽으로 낚싯대를 들어줍니다. 릴링하면서 툭, 릴링하면서 툭. 입질. 오케이. 분명 입질이었는데 지구를 걸었나 보네요. 아닌가? 밧줄인가?
어, 아니네, 있네, 있네. 이렇게 한 마리 더 잡았네요. 포인트가 궁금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갈치 낚시 하세요.